할렐루야. 주일 후 닷새째 금요일, 성령의 불이 여러분의 가정 속에 충만 충만하셔서 죄를 이기고 의를 세우는 토대를 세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합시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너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주여, 이 아침 주님 앞에 머리를 조아려 싸우니 우리 모든 가족 구성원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죄와 허물을 십자가 보혈로 씻기사 깨끗하게 하옵소서. 그래서 이날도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먹보다 더 검은 죄로 물든 이 마음 흰 눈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씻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데 믿고 뛰어나가 주의 은혜를 다 받아 깨끗하게 되었네. 모든 의심 걱정과 두려움이 사라져 슬픈 탄식 변하여 기쁜 만송 되었네. 주의 보혈 흐르는 기뻐 뛰어나가 주의 은혜 내가 입어 깨끗하게 되었네.
주님, 감사 찬송 영광 홀로 받아 주옵소서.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오 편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먼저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내용 묵상하며 영적 원리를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시편 오 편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내 심정을 헤아리소서, 헤아려 주소서. 나의 왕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으소서. 내가 주께 기도하나이다. 여호와여, 아침에 주께서 나의 소리를 들으시리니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리이다. 아멘. 여기서 기도의 아주 기본적 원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도는 뭐 허공에다가 하는 것도 아니고, 또 기도는 내 욕구를 분출하는 것도 아니에요. 기도는 귀를 기울이신 하나님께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귀를 기울이신 하나님은 기도의 내용보다는 심령을 감찰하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 하나님이 누구냐? 왕. 왕이라는 거예요. 신하가 왕에게 내 심정을 통촉해 달라고, 밝혀서 알아달라고. 기도는 많은 기도 제목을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내 심령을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내 부르짖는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 근데 언제 기도하느냐? 아침에 기도한대. 근데 이 기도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나의 왕 하나님은 내 기도, 내 심령을 감찰하신다. 그리고 들어주신다. 그리고 소망하는 거예요. 기도는 그냥 선포하는 것 꺼내 계속해서 기도하고 소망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날은요, 아침에 기도한 것이 하루 종일 내 영혼육을 주장해요. 스쳐만, 아, 주여, 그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아, 주여, 그렇게 될 줄 믿습니다. 순간순간 나를 주장하는 것이 기도의 영입니다.
여기서 찾는 영적 원리는 뭡니까? 기도는 마음으로 왕인 하나님께 하며 기대하는 것이다. 요즘 내 마음이 아픕니다. 성도님들은 코로나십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요. 전 개인적으로 목회자 앞에 진노를 내리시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 진노가 하필이면 내 목회의 삶 속에 내려졌을까 하는 아픔이 있어요. 그 아픔은 또 서운함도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께 이 마음을 요즘 고백하고 있어요. 다 답답하잖아요. 해결 기미가 보이지 않는 답답함도 하나님께. 그러다 보니 내 영혼이 너무 가련해요. 지금 내가 너무 불쌍해요. 그래서 요즘에 제가 제일 많이 하는 찬양, 많이 듣는 찬양이 항해자라는 거예요. 항해자라는 찬양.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오늘도 그 찬양을 자주 하고 싶습니다. 왜요? 넓고 깊은 바다를 향해 가요. 내 삶의 목표이신 예수님께 가려면 그 넓고 넓고 깊은 바다가 나를 가로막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줘요. 그래서 오늘도 그 찬양을 하고 싶어요. 주 나를 놓지 마소서. 넓고 깊은 이 바다를 지나. 사 절로 칠 절입니다. 주는 죄악을 기뻐하시는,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하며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하리이다. 주는 모든 행악자를 미워하시며 거짓말하는 자를 멸망시키시리이다. 여호와께서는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와 속이는 자를 싫어하시나이다. 오직 나는 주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가 주를 경외함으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리이다. 하나님이 싫어하는 게 뭔가?
죄악을 싫어하고 오만한 자 우리 주님 앞에 서 세우지 못해요. 거짓말, 피 흘리는 것을 우리 주님은 싫어합니다. 오늘 내가 취해야 될 게 무엇일까? 하나님의 풍성한 힘을 입어야 돼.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싫어하는 걸 안 하는 것보다 보다 더 적극적인 것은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의 힘을 얻는 거예요. 그 풍성한 힘이 있어야 성전 기도도 하고 일, 이, 삼 기도회도 하고 한 끼 금식도 하시죠. 벌써 두 달째입니다. 한 끼, 때로는 두 끼, 어느 세 끼씩 금식한 게 벌써 두, 석 달째가 돼갑니다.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의 힘을 입지 않고는 하루도 할 수 없는 것이 이 일입니다. 저는 하루 세 끼를 금식하는 게 낫지 아침 한 끼 금식하는 건 진짜 못해요. 근데 지금 삼 개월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의 힘, 풍성한 사랑의 힘. 그거 얻어야 기도할 수 있어. 그거, 그거 덧입어야, 거기에 대한 갈급함이 있어야 기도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십 절, 팔 절, 십 절입니다. 아예 십이 절까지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원수로 말미암아 주의 의를, 의로 나를 인도하시고 주의 길을 내 목전에서 굳게 하소서. 그들의 입에 신실함이 없고 그들의 심중이, 심중이 심히 악하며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그들의 혀는 아첨하나이다. 하나님이여 그들을 정죄하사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고 많은 허물로 말미암아 그들을 쫓아내소서. 그들이 주, 주를 배역함이니이다. 그러나 주께 피하는 자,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시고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은 주를 즐거워하리다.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로 함같이 은혜로 그들을 그를 호위하시리라. 원수들이 공격할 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본대요. 참 역설적 아니에요. 하나님의 인도함은 언제 보이느냐? 원수들이 나를 짓밟을 때 보인대요. 하나님이 인도를 받을 때 비로소 사람들의 말, 신실함이 오고 심중이 악하고 열린 무덤이고 아첨하는.
그래서 하나님이 자기 꾀에 빠지게. 그러나 의인은 누굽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께 피하는 자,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이게 같은 뜻이에요. 주의 풍성한 사랑의 힘을 얻는 자, 그 사람들은 뭐예요? 하나님께 나가는 자고 의인이에요. 그들을 향해서는 하나님이 보증하세요. 그래서 그들은 늘 어두움 속에서도 빛되는 이 기쁨이 있어요. 슬픔, 무거움, 괴로움이 어둠이라면 밝음은 기쁨이에요. 평안이고. 근데 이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라는 거예요. 언제요? 주님의 구원하심을 볼 때. 그래서 오늘 적용을 해봤습니다. 차라리 이 코로나의 그 어려움 속에서 주님이 우리 교회를, 믿음의 사람들을 선하게 이끌으실 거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그리고 나도 오늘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덧입기를 기도할 거예요. 결과는 뭡니까? 영원한 기쁨입니다. 여기에 따른 기도 제목을 좀 정해봤어요. 주님, 내 심정으로 하나님께 부르짖는 아침 기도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덧입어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게 하시고, 고난 속에서 오히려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새 영을 부어주시고 남북통일의 발판을 구축하게 하시고, 전염병의 진노를 하루속히 거두어 달라는 여섯 가지 기도를 가지고 합심해 기도하겠습니다. 내 심령을 헤아려 주소서. 내 영혼이 불쌍하고 가련합니다. 주님을 향해 가해가는 이 바다는 왜 깊고 넓습니까? 주님, 나 놓지 마세요. 순간순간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힘입어야만 주를 찾을 수 있고 기도할 수 있사오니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여, 풍성한 사랑으로 나를 이끌어 주시고 채워주옵소서. 고난 속에 오히려 의의 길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십구의 이 진노 속에서 믿음의 사람들은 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주를 사랑하는 마음을 부어주사 영원한 기쁨을 누리게 하옵시며 새 영을 부으사 살같이 부드러운 마음 주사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복된 자리에 이르게 하옵시고 남북의 평화 통일을 허락하사 세계 선교의 발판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순간순간 하나님의 풍성한 사랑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나이다. 아멘. 결단의 찬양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주여 나의 마음이, 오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비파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오주여 나의 마음이 주께로 정해졌으니 나는 주 찬양하리라. 깨어라 나의 영혼아, 비파와 수금 들어라. 이 새벽에 내가 찬양하리라. 예수, 예수, 예수님은 나의 노래 멜로디, 멜로디. 예수님은 나의 전부. 할렐루야. 샬롬.